자, 오늘 우리 또 푸시 친구들이 선생님 저한테 카톡을 딱딱하게 하는데 여자한테 김딱딱씨 이렇게 톡이 와서 저는 이런 게 문제가 되지 않았는지. 선생님, 여자가 저한테 답장이 왜 이렇게 늦죠? 그래서 제가 답을 너무 늦게 보낸 거 아닌가? 제가 일 때문에 한 시간 정도 delay 되거든요. 아니에요, 지현씨 진심이에요! 이렇게 얘기했는데 여자가 그 이후로 연락이 없네요. 이런 더 이상 견딜 수 없어 버리는, 이미 안드로메다 빠푸씨를 지나서 뭐야? 회생 불가능한 빠푸씨가 돼버린 이 속력이란 뭐야? 우주가 팽창하는 속력보다 훨씬 빠릅니다. 그래서 오늘 거기에 대한 형이 좀 대답을 주면서 과연 네가 톡을 늦게 하기 때문에 아니면은 네가 뭐 어, 여자한테 톡을 딱딱하게 하기 때문에 정말 문제가 되는가? 정말 문제가 될 수도 있다면 그게 어떤 부분이 문제인가? 거기에 대해서도 형이 답을 주도록 하겠습니다. 오케이? 여자가 사랑하는 남자들은 감정적으로 완전히 채워주지 못하는 남자야. 뭐라고? 감정적으로 채워주지 못한 남자. 완전히 완전히 채워주지 못한 남자. 빈 공간 빈 공간이 있어야지 그 빈 공간을 채우기 위해서 어, 자극받는 그런 성질이 있거든. 여자는 남자의 어떤 완성된 거, 감정적 안정을 완벽하게 채워주면 그 남자에 대한 매력도가 굉장히 떨어집니다. 이게 여자의 상향 본능과도 관계가 있는 거야. 선생님, 여자 만났는데 제 카톡 답장이 느리다고 해서 미안해요 지현씨, 일 때문에 제가 좀 더 빨리 보낼게요 하고 일 때문에 어 빨리 보냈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여자가 뭐야? 이상하게 그때부터 톡이 점점 느려지더니 결국 그만 만나자고 한다. 어 이거 솔직히 뭐냐면은 톡은 아무 상관이 없습니다. 그러니까 톡을 네가 막 존나 늦게 보내. 막 오늘 톡을 받았는데 내일 보내. 어 아니 막 이틀 뒤에 보내. 이러면 문제가 될 수 있습니다. 근데 형이 이러면 문제가 될 수도 있다고 얘기하는 게 형은 그렇게 하기 때문이야. 그리고 그렇게 해도 문제가 안 돼. 어, 물론 문제가 되는 경우도 있어. 형의 특성상 관리를 해야 돼. 관리를 하려면 어쩔 수가 없습니다. 모두 상대할 수가 없어. 던져놔. 극강의 효율성을 추구를 한다고. 근데 아무튼 간에 어떻게 제대로 바뀌어 있으면 그렇게 간다고. 근데 물론 이제 푸시들은 그렇게 하면 안 돼. 당연히 푸시들은 아직 여자들하고 만들어가는 스킬이나 뭐 이런 것들이 완성적이지 못하기 때문에 여자한테 좀 더 수다적인 부분이 필요해. 그러니까 좀 더 수다쟁이가 돼야 되는, 어, 여자랑 좀 더 말을 많이 하고 좀 더 여자를 리드하려는 그런 연습들을 해줘야 돼. 그러니까 해야 되는 게 당연한 건데, 한 가지는 뭐냐면 우리 푸시들이 여자한테 톡을 늦게 보낸다고 해도 그렇게 늦게 보내지 않아요. 그러니까 아까 얘기했듯이 뭐 한 시간 늦게 보내거나 어, 아니면 평소에 졸라 빨리 해주다가 잠깐 좀 늦게 해주거나. 그러니까 그러고 가지고 여자가 문제를 잡는 거거든. 뭐 두 시간, 세 시간도 상관없는 겁니다. 아무튼 네가 일을 하거나 무슨 일이 있어서 여자랑 톡을 빨리 할 수가 없는 상황인 거잖아. 그치? 근데 그것 때문에 여자가 문제를 잡고 들어갔다? 이거는 말이 안 되는 상황입니다. 오케이? 그러니까 형은 지금까지 이렇게 수십 년을 여자를 만났는데도 톡을 늦게 보냈기 때문에 뭐라고 한 여자가 없어. 오히려 톡을 늦게 보냈기 때문에 뭐라고 한 여자들은 이미 형이랑 관계를 많이 가졌고 그래서 엘티알 범위로 들어간 애들이야. 그런 애들일수록 오빠 왜 이렇게 연락 안 해? 가 나오는 거지. 엘티알로 가야 될 때 제하고는 뭐 그런 톡을 늦게 보냈다고 여자가 뭐라고 하는 경우는 알겠어. 그러니까 푸시가 그런 얘기를 듣는 거는 솔직히 말하면은 어트가 졸라 부재된 상황에서, 그러니까 여자 입장에서 그냥 짜증나는 거야. 얘 나한테 수준도 안 되는 앤데 어, 톡까지 늦게 보내? 그러니까 나한테 좀 더 말하다 해야 되는 앤데 어, 이 정도래? 아, 그럼 컷할게. 이거 가는 거야. 알겠어? 근데 여기서 또 어떻게 매달리지 푸시들은. 어, 아니에요 지아씨 그런 거 아니에요. 그러니까 니네가 완전 잘못 이해하고 있는 게, 어, 네가 어떤 여자를 봤는데 좀 약간 존목 계열이라 네가 여자한테 별로 관심이 없어.
그 여자가 아무리 시간을 끌고 너한테 택택대. 어? 남자는 뭐 택택대하면 더 매력을 느낀다 해서 막 여자 택택대. 너 거기 관심 가냐? 더 좀 싫어지잖아. 오케이? 그러니까 그런 개념입니다. 여자가 봤을 때 네 가치나 매력이 별로라고 생각하고 있는데, 어? 그 상태에서 네가 그렇게 나오니까 여자 입장에서 그냥 나가리 되는 겁니다. 네 수준에서 만날 수 있는 여자 중에 여자가 너보다 좀 떨어지는 가치면 걔는 어차피 너를 보게 돼 있어. 그래서 네가 톡을 빨리 보는 거 늦게 보는 거 아무 문제 없을 거라고. 근데 항상 이런 문제는 네가 마음에 두고 있는 여자, 네가 마음에 꽂는 여자라고. 그럼 여자는 그거를 느껴. 왜? 푸시는 거 티 졸라 내거든. 어, 그러니까 기본적으로 해야 되는 게 이 여자의 매력을 살려고 노력을 하거든. 이 여자한테 매력을 보이려고 노력을 해. 고수들이라는 방식으로 가야지. 매력을 보이는 방식으로 가야 된다고. 오케이? 그럼 너는 그거를 먼저 하는 방식을 알아야 되는 거고. 오케이? 그렇게 하다 보면 여자도 너에 대해서 합당한 가치를 두기 시작한다고. 그럼 톡할 때 그런 일이 벌어지지 않아요. 어, 뭐 네가 톡을 뭐 졸라 늦게 하거나 막 정말 뭐 너무 어, 길게 길게 텀을 그렇게 하지 않는 이상 또 푸시도 그렇게 하지도 않아요. 어, 그렇게 하지 않는 이상 뭐야? 톡 뭐 한 시간 두 시간 늦게 했다고 그것 때문에 문제가 전혀 되지 않는다고. 알겠어? 그런 얘기가 나오는 건 뭐라고? 네 어트가 합당하지 않기 때문에 여자가 느끼는 게 별로인 가치인데 우리가 생각했을 때 좀 떨어지는 여자애가 우리한테 틱틱대는 거랑 똑같은 느낌을 주는 거라고. 알겠어? 그러니까 그 이후부터는 여, 푸시가 그거 알아듣고 막 여자한테 막 어, 지현씨 그게 아니라 제가 좀 더 노력할게 이렇게 해봐야 소용이 없어지는 게, 그러면 그렇지. 어, 그런 가치지. 이렇게 되니까 알겠어? 마찬가지야. 바꿔 생각해봐. 우리 마음에 안 드는 여자가 어, 여자 뭐래? 아, 그런 거 아니라 저 그런 거 아니라 제가 노력하겠다 막 이렇게 여자가 나온다고 쳐. 너 그 여자 받아들일 거냐? 아니 그럼 그럴 걸 왜 그렇게 한 거야? 오히려 이런 쪽으로 가게 된다고. 뭔 말인지 알아? 그러니까 그런 심리인 거라고 이게. 알겠어? 그러니까 스탠다드 관점에서도 별로 좋은 게 아닙니다. 그러니까 푸시들이 잘 실수하는 게, 만약에 네가 그렇게 했다 그러면 아 제가 일 때문에 그래요. 하지만 뭐 노력은 할게요. 어, 요런 쪽으로 나간 다음에 그냥 하면 되거든. 스탠다드 무너뜨리면 안 돼. 오히려 거기서 여자 때문에 급격하게 스탠다드를 무너뜨리면 네 그냥 가치가 다 드러나는 거야, 여자한테. 여자 입장에서 뭐라고? 하이퍼감의 성질이 있다고. 어떻게? 높은 가치의 남자라고 생각, 낮은 가치라고 생각해? 바로 낮은 가치로 쳐버리는 거야. 알겠어? 그러니까 끝까지 밀고 나고 여자한테 넘어올 때 그때서야 좀 조정을 해주는 거지. 무슨 식 여자 그렇게 들었다고 바로 막 꼬리 내리면서 지현씨! 좆되는 겁니다. 알겠어? 그러니까 이거를 푸들푸들 거릴 필요가 하나도 없는 겁니다. 이것도 사실은 궁핍함에서 오는 거야. 아, 내가 이렇게 해서 이 여자를 놓칠까봐. 좆되니까. 어, 그러니까 중수들이나 어떤 푸시들 이런 연애 고수의 마음을 이해 못하는 게, 고수들은 여자가 되게 많다 보니까 아 그래? 내가 지금 이렇다는데 뭐 어쩔 건데, 내 스탠다드는 이거고 나는 일을 해야 돼. 이 시간에 톡을 할 수가 없어. 내 일은 중요해. 내 삶에서. 여자도 중요하지만 내 삶을 만들어가야 돼. 지금 내 일에 우선 가중치를 둘 때. 그럼 일을 한다고. 오케이? 그럼 당연히 여자한테 톡 못해. 그럼 당연한 거야. 이걸 안 받아주겠다? 그럼 그 여자는 필요 없는 거야. 왜? 이거를 내가 내 꼬랑지를 내려서 내 기준을 내려서 여자를 만난다고 해도 앞으로 그럼 다 받아줘야 돼. 그런 일이 있을 때마다. 오케이? 이게 가장 멍청한 사기입니다. 예비 퐁퐁번호 오만 칠천이백팔십오 번 뽑는 만남입니다. 그래서 여자가 그렇게 나온다. 여자가 뭐 이렇게 하니까 어, 갑자기 맞춰줘서 어, 제가 좀 연락을 잘 안 해, 안 해서 그렇구나. 지현씨 연락 많이 할게요. 좆되는 거야. 갑자기 그 순간 어, 저 지현씨 좋아해요.
좆되는 거라고. 알겠어? 이런 식으로 가면 안 되는 겁니다. 알겠어? 그러니까 결정을 해. 연애부를 쌀 건지, 제대로 배워서 형하고 연애부를 싸면서 나갈 건지, 아니면 그냥 베타 푸시의 삶을 살 건지. 방황하지 말라고. 알겠어? 어떻게 그냥 얘기를 하냐면 이런 얘기를 해. 여자한테 최소한 잘하기로, 잘하기라도 해야 된다고. 근데 아니거든. 중소 푸시든 뭐든 다 잘해요, 여자들한테. 어, 그렇다고 여자한테 절대 잘해주면 안 된다 이런 소리 하는 건 절대 아닙니다. 타이밍이 있고 알고리즘이 있다고. 그건 형 마카벨리 강의 통해서 좀 배워야 되는 거고. 뭐 아무튼 간에 오늘 일단 여기 이 얘기는 좀 이 정도로 해두고 중요한 부분은 스탠다드입니다. 알겠어? 기본적으로 이 개념을 다 알고 있어도 형이 늘 얘기하지만 여자가 뭘 요구한다고 해서 그걸 다 채워주려고 하면 그때부터 여자는 너한테 원하는 거 얻어낸 거야. 그 순간부터 너한테 뭔가를 얻어낼 게 없다고 생각한다고. 자, 원하는 다 되니까. 그래서 그렇게 하시면 안 되는 거야. 다 채워주면 흥미를 잃게 된다고. 뭐 하지 말라 했어? 여자한테 함부로 남자친구가 해줘야 되는 짓거리 해주지 말라고 하고, 지현씨 남친 여기 있잖아요. 제가 지현씨 일 일 남친 할까요? 뭐 이런 거 하지 말라고. 알겠어? 드라마 보고 막 그런 거면 좆되는 거야. 네가 만약에 일 일 남친 할까요? 근데 여자가 콜 때리잖아? 그거는 이미 여자가 더 좋아하고 있었다는 소리야. 그 외 나머지 전부 다는 구십구 퍼센트는 뭐야? 에이에스디 일으킨다고. 좋은 답을 얻을 수가 없다고. 아무튼 오늘 여자의 감정적 투자를 얻어서 본인의 market sexual value, market sexual value라고 짝짓기 상대자로서 얼마나 가치를 갖고 있는가. 좀 줄여서 마섹. 아무튼 간에 이걸 높이는 방식에 대해서 좀 알아볼 거야. 오케이? 계속 집중하는 걸로. 이런 기술들을 제대로 배우면 어디서 배워야 된다? 형의 마카벨리 더 로직, 폰더레블, 뉴슈노, 필수 삼각. 그리고 내가 좀 유머를 구사하는데 유머를 구사하기만 하면은 자꾸 막 여자한테 어 오빠는 재밌는 남자인데 좀 좀 막 이런 소리 듣거나 유머만 구사해서 그래. 유머의 프레임워크가 같이 들어가야 되는데. 그래서 그 방법을 좀 제대로 알려주는 유머의 매력 좀 배워보시고,
선생님, 전 직접 배워보고 싶습니다.
리본 종합반 어, 직접 배우러 오시는 겁니다. 압구정 청담 상위 일 퍼센트 어, 여자들과 느낌있게 후후후 하게 되는 겁니다. 알겠어? 자, 아무튼 시작해보겠습니다. 자, 형이 그동안은 여자가 어떻게 돈이 있는 푸시, 존잘 및 뭐 자기관리 푸시, 어, 식스팩 푸시, 삼 대 오백 푸시 이런데도 여자 안 만나면 푸들푸들 어, 이렇게까지 했는데 왜 여자가 안 될까요? 왜 만나기만 하면 예비 퐁퐁 번호 이만 칠천오백사십이 번 뽑을까요? 라는 친구들한테 형이 답을 많이 줬었는데, 오늘 여기 추가해서 우리 푸시들이 얼마나 감정적으로 여자들한테 바보짓을 해서 스스로 devaluating 시키고 있는지 얘기해 볼 거야. 그래서 이거를 하지 않음으로써 마섹 value를 유지하던가 아니면 더 높이는 그런 방식에 대해서 형이 좀 설명을 해줄 겁니다. 여러 가지 투자가 있어. 그치? 여자 만날 때. 이 투자 중에서 이 삼 대, 특히 삼 대 투자 중에서 이 감정적 투자, 감정적 투자 측면에 대해서 얘기해 보도록 할 거야. 어. 그러니까 여자는 절대로 자기 감정을 매번 충족시키는 남자한테 매력 못 느낍니다. 그러니까 이런 거야. 여자가 어 나는 나랑 맨날 만나줬으면 좋겠어. 나는 오빠가 다른 사람들 안 만났으면 좋겠어. 나만 만났으면 좋겠어. 이런 푸시들 어떻게? 오, 지연아 당연하지. 네가 말하지 않아도 그럴 생각이었어. 지연이 정도면 내 수준에서 기적 같은 여자고 심지어 나랑 붕붕도 해주잖아. 어 이런 식의 막 사고체계를 돌린다고 푸시들은. 돈 외적인 걸 요구하는 이런 감정적 투자라고 하거든. 여자는 말하자면 남친이 아니지만 자기 다른 남자 고민 들어주는 이 고민이 될 오빠. 남친이 아니지만 맛집 데려가는 인스타 사진 제공해주는 찍새 오빠. 무슨 돈 필요할 때 안 갚아도 된다고 해주는 capital push money 오빠. 이런 여러 친구 전략 푸시 오빠들이 있는데, 그러니까 이런 식으로 비단 돈뿐이 아니라 이런 감정적 투자를 받아내야 되는 어, 그런 걸 제공해주는 오빠들이 따로 있습니다. 알겠어? 감정적 투자도 마찬가지로 다른 헌신 가치랑 똑같이 보셔야 됩니다. 이것도 자원이야. 이걸 처음부터 드립다 질러버리면은 여자는 마찬가지로 다른 돈 쉽게 쓰는 것처럼 자기 가치를 쉽게 쏘는 남자로 인식하게 됩니다. 여자 입장에서 이런 가치를 쉽게 자기한테 날리는 남자의 어떤 sexual market value, 어, 즉 연애 시장에서의 그런 짝짓기 가치가 자기보다 낮다고 생각하게 됩니다. 알겠어? 그래서 왜 여자들이 남자들한테 어 나는 자상한 남자가 좋아 해놓고 막상 자상하게 온갖 nice sweet 헌신 아침부터 저녁까지 문안인사 푸시돼가지고 어, 하는데도 고백만 하면 냉정하게 차버리는 어, 그런 거 바로 여기 있는 겁니다. 그러니까 감정적 투자도 너의 자원 투자라고 하는 거라 여자 쉽게 얻으면 그냥 너 가치가 낮게 보는 거, devaluating 한다고. 여자가 쉽게 얻을 수 없는 걸 추구하고 여자 쉽게 바라볼 수 없는 걸 추구하고 이게 hypergamy 성질이라고 본다면 어 여자들이 기본적으로 깔고 가고 있다고 봐야 된다고. 그래서 아까도 그 얘기한 거야. 답장 느리시네요. 사실 이런 말은 그러니까 다시 말하지만 어트 잘 박으면 거의 안 나온다고 봐야 돼. 왜냐면 이런 말조차 남자가 싫어할 수 있잖아. 아 그래서 뭐 어쩌라고. 어 이런 식으로 나올 수 있거든. 그래서 조심해. 여자도. 푸시들이 여자 마음에 든다고 막 모든 걸 다 조심하자. 살얼음판 걸듯이. 여자도 마찬가지야. 네가 마음에 들면 이 남자가 일하고 있을 텐데 당연히 그러다 보면 연락이 늦겠지? 이런 식으로 다 이해를 해준다고. 그러니까 푸시의 문제는 뭐냐면 이해를 못 받아. 이해를. 이해를 받으셔야 되는데. 쿨하고 멋진 남자고 이 남자가 어트를 박는 남자인데 어, 이 오빠가 어, 일도 당연히 열심히 하는 멋진 남자겠지. 이런 식으로 회로가 흘러가거든. 하루 뒤 이틀 뒤에 보내도 치, 이제서 연락하냐? 이렇게 되는 거야. 이렇게 나오는 거라고. 알겠어? 이런 걸 좀 느껴보고 사셔야 되는데 제가 톡을 늦게 보냈더니 어, 어, 톡을 늦게 보냈더니 여자가 싫어진 건가요? 그러니까 슬픈 겁니다. 그것 때문이 아니라고. 이미 싫고 있어. 아, 이미 애매했다고. 뭔 말인지 알겠습니까? 차라리 그때 스탠다드나 무너뜨리지 말지. 애매하니까 하는 겁니다. 애매하게. 알겠어? 네가 뭐 이씨요? 나한테 가면 이런 식으로 굴어? 이렇게 하는 겁니다. 알겠어? 근데 거기서 더 없고 지영씨 제가 빨리 합니다. 좆되는 거라고. 알겠어? 여자들은 어떻게 한다고? 마음에 들면 바빠요? 오빵 바빠? 치, 너무 연락 안 해주는데? 이거 나온다고. 알겠어? 이런 식으로 나와야 된다고. 알겠어. 오빠 일 때문에 그래. 어, 좀 더 빨리 연락 줄게. 아 오늘 진짜 피곤하다. 그럼 여자 어떻게 날라와? 오빠 피곤했어? 많이 피곤했어? 내가 토요일날 보면 어깨 주물러줄게. 막 이런 식으로. 그러면 어깨만 이러면 여자가 뭐야 하고 북극 북극 어, 이모티콘 졸라 보냈지. 그러니까 이런 대화가 이루어지거든. 당을 제대로 박으면. 근데 푸시들은 이런 게 절대 안 이루어져. 오히려 여자도 똑같이 톡을 늦게 보내고 있는 상황에서 쉐쉐 톡 빨리 보내니까 여자는 톡이 더 느려지고 그러다가 연락 끊기고. 슬픈 거라고. 슬픈 거. 알겠어? 이 정도 하겠습니다. 너무 상처받으면 안 되니까. 뭐 아무튼 간에 아무튼 그래서 뭐야? 여자랑 썸 타거나 뭐 이제 만나는데 답정이 느리다 어쩌기 나오면 어 스탠다드 유지하시고 어 절대로 아 여자가 나를 너무 좋아하는데 더 빨리 답을 보내겠어 이렇게 생각하지 마시라고. 알겠지? 이건 뭐다? 여자의 감정적 투자가 충족되고 여자 입장에서는 프레임을 먹었다고 생각한다고. 알겠어? 그러니까 무의식적 수준으로는 당연히 너는 devalue 되고 어, 여자 톡은 점점 더 느려지고 어? 그러니까 여자 말대로면 여자도 미친 듯이 같이 빨라줘야 되는 거 아니야? 같이 사랑에 더 어, 녹아들고. 근데 절대 그런 일 안 벌어질걸? 절대 안 벌어져. 벌어질 수가 없어요. 어, 어. 형 그런 일이 없는데도 지금 알잖아.
어, 난 그런 일 겪어본 적이 없거든, 아예. 근데도 알잖아. 왜냐면 뻔한 거야. 이게 여자 많이 만나서 프레임 롤을 이해하면 어떻게 그려질지가 뻔히 나오는 거거든. 이런 테스트에 그냥 포로로 떨리시면 안 됩니다. 그것도 테스트입니다. 푸시들한테 들어온 C 테스트야. 고수들한테는 안 들어와, 그런 테스트. 그러니까 그런 짓 하다가 이제 관계 청산 당하는 거야. 알겠어? 그래서 이게 사실은 푸시들한테 이게 기출처럼 나와. 많이 물어봐. 근데 이거 기출처럼 나오는 거죠. 그래서 어, 절대로 하면 안 되는 짓입니다. 알겠어? 퐁푸시 짓입니다. 특히 이제 그리고 이게 웃긴 게 여자들이 이십 대 초반 때 여자들은 잘 이런 거 안 해. 후반, 이십 대 후반부터. 어, 삼십 대 이런 여자들이 이런 거 많이 해. 왜? 여자들은 이 길을 잡을 줄 알거든. 자기가 봤을 때 좀, 어, 나 아니라고 생각했는데, 나한테 지금, 어, 덤빈다고 생각하거든. 근데 딱 봐서 여자가 뭐야? 내가 잡, 잡을 수 있을 것 같아. 그럼 어떻게 해? 잡아먹는 거라고. 그리고 자기가 남자 짓 하는 거라고. 관계의 주도를 누가 해? 여자가 하는 거라고. 너는 남자로 취급 안 하니까 sexual market value가 어떻게 돼? 떨어지는 거야. 그러니까 여자 만날 때 내가 sexual market value를 떨어뜨리는 짓거리를 하고 있나 하지 않는가. 이걸 항상 생각해야 돼. 알겠어? 얼마 전에 그 연예인 얘기 나왔어. 뭐, 우정잉인가? 그 여자애한테 어떤 남자애가 무슨 댓글을 썼대지. 어, 뭐 혹시 뭐, 어, 나랑 결혼하려면은 일단은 뭐 유튜브를 만드시고 그래서 뭐, 뭐 유명한 인플루언서가 돼가지고 자기랑 합방해가지고 자기한테 뭐 어떤 좋은 느낌 보여줘 뭐 하면 된다. 그랬더니 거의 댓글로, 댓글로 뭐라 그러냐면은 뭐, 어, 곽튜브가 다 한 거 아니냐. 뭐 했나 보지 그렇게? 그랬는데 뭐, 뭐 넘어갔다. 그냥 뭐 아무 일 없었다. 그러니까 누가 댓글로 달았더라고. 곽튜브는 못생겨서 그런 거다. 만약에 잘생긴 애가 그랬으면은 구독자 훨씬 적어도 됐을 거다. 근데 이것도 개소리에 불과합니다. 왜? 그렇게 따지면은 왁구대장 봉준인가 얘가 박가리라는 여자랑 사귀었었어. 이거 왁구 때문에 그런 거냐고. 아니 형, 거기에서 가르는 가장 중요한 한 가지는 남성성이라고 생각해. 남성성. 남성성 때문에 갈린 겁니다, 결국에는. 알겠습니까? 그러니까 존잘 빠는 애들은 진짜 멍청한 겁니다. 인생 잘못 살고. 그러니까 사실은 여자 안 만나는 애들이 그렇게 살고 있는 거지. 어, 존잘 호의 무사단 돼서. 이거 절대 무너지면 안 돼. 신성 불가침이야. 그거 무너지면 자기를 부정하는 거거든. 오케이? 그렇게 연애 안 하고 살아야 돼. 근데 또 졸라 웃긴 거는 이런 친구들이 쏙 집에서 뭐야? 금딸하고 있어요. 어, 바지를 스르르 내리며. 어. 아무튼 여자들은 뭐야? 서열 정리 확실합니다. 어? 이 남자 약해 보이면 바로 뺀다고. 마색 value 뭐야? 그냥 낮춰버린다고. 연애가 여자한테 뭐 나쁜 남자, 가슴을 울리는 나, 로맨스의 남자, 어, 침대에서 몸서리치게 만드는 남자가 돼서, 그러니까 꼭 그런 식으로 좀 이루어져야 되거든. 어, 여자가 막 미치겠네. 여자 맘대로 안 되는 그런 남자가 좀 돼야 되는 거거든. 그러니까 퐁퐁 연애도, 그러니까 나이스 알아. 형도 알아. 퐁퐁 연애도 가치가 있습니다. nice sweet 헌신 연애도 가치 있어요. 어, 그게 살아남았잖아. 가부장제도에서는 약간 그게 좋았잖아. 그러니까 우리나라 남자들의 대부분 문제가 뭐냐면은 결혼 상대자 찾을 때랑 연애할 때도 이거 똑같은 개념을 대, 들이민다고. 절대 그러시면 안 돼요. 부모님의 어떤 그런 결혼한 논리를, 그때 만났던 방식의 논리를 절대 아니란 말이야. 뭐 아무튼 여자한테 높은 sexual market value를 보이는 것과도 같은 겁니다. 스탠다드를 보이고, 형은 통제해. 내 시간을. 내 시간은 이만큼이야. 너한테 할 수 있는 시간은 이만큼이야. 난 내 시간이 이만큼 필요해. 대신 만나면 그 어떤 남자보다 황홀하고 재밌게 놀아줄게. 이렇게 보여주라고 여자한테. 스탠다드를 주라고. 행동으로. 그러니까 여자는 미치는 거야, 여기. 이걸 말로 하지 말고 얘들아. 행동으로, 행동으로. 그리고 여자 짐작할 수 있게. 그러니까 여자는 미치지. 왜? 소유가 안 되거든. 어, 소유가 안 되니까. 완전히 메워지지 않으니까. 뭐야? 이 남자를 높은 가치로 볼 수밖에 없는 거라고. 이거 이해하셔야 됩니다. 떨어져 있는 시간 동안 여자가 네 생각을 한다고 그랬지. 공간이 채워지지 않는 동안 어떻게 돼? 네 생각을 한다고. 단 전제 조건 뭐야? 앞에 매력을 샀던 남자. 나한테 톡 무조건 잘해줘야 돼, 오빠. 나는 무조건 자상한 남자가 좋아. 어, 나는 일주일에 세 번은 봐줘야 돼. 나는 뭐를 신경 써줘야 되고 뭐를 해줘야 되고. 어, 내가 전 남친한테 상처 많이 받았거든. 난 그래서 남자 못 믿는데 오빠는 그렇게 하면 안 돼. 여자 이렇게 하는 경우 꽤 많거든.
푸시들한테. 느낌 있는 남자한테 절대 안 그래. 왜? 그거 빌면서 자기 찰까봐. 근데 여자도 간을 보거든. 얘 지금 딱 볼 때 세제 냄새 졸라 나. 어, 그거 어떻게? 그렇게 하는 거야. 정확히는 사실 너는 그 전남친이 돼야 되거든. 이 여자 맘대로 안 됐던 그 전남친. 어, 아직도 심지어 생각나서 다른 남자한테 말, 너한테 말하고 있는 그 전남친이 돼야 되는 거거든, 너는. 근데 푸시들은 그렇게 사고로 그렇게 돌아가지 않아. 아, 가녀린 나의 지연이 상처받은 아픔, 나쁜 놈, 내가 다 감싸줘서 고쳐주겠어. 이러고 있다니까. 이것이 true love죠. 네. 근데 형의 true love 개념과 너의 개념이 좀 다른 거지. 전 남친은 지가 할 거 다 하면서 여자 졸라 매달리고 맨날 쫄쫄 쫓아다니고 심지어 돈 필요하다 그러면 여자가 돈도 대주고 다 해줬어. 근데 푸시들은 정반대로 하고 다 그냥 빨리고 있다고. 모르겠어. 여자가 막 진짜 진짜 졸라 슈퍼 에이스급이야. 네가 그렇게라도 해서 여자 단 한 번이라도 너랑 뭐라도 남겨준다면 그럴 수도 있겠지. 너랑 뭐 화끈한 뭐 붕붕 가져준다. 사실 그런 일은 벌어지지 않거든. 왜 여자가 자기가 상처받은 얘기를 하겠어. 어, 굳이 어, 남자한테 털린 얘기 이거 뭐야. 안 좋은 얘기인데 그것까지 하겠냐고. 너니까 하는 거라고. 누가 누굴 지켜줘 지금. 형만 너를 지켜주고 있는 거야. 알겠어? 형이 해온 연애를 말해줄게. 여자는 내 일을 이해해주고 내가 바쁜 걸 이해해줘. 하지만 더 사랑해주고 자기가 여자로서 뭘 좀 어, 부족한 걸 메워줄 수 있는지 자꾸 해줘. 자꾸 물어봐. 필요한 것들, 소소한 것들 챙겨갈 수 있게 막 다 챙겨주고, 사소한 거 여자로서 마음으로서 이렇게 예쁜 거 챙겨주고 막 그런 거 있거든. 자기가 좋아하는 남자한테. 그러니까 그런 걸 받으셔야 되는데 여자가 하는 거야. 네가 좀 하지 말라고. 그래서 하지 말라고 얘들아. 여자가 나한테 그런 예쁜 거 좋은 거 해줄 때 내가 할 수 있는 하는 건 뭐야? 여자한테 여자한테 해주는 가장 큰 보상은 뭐야? 받으면서 기뻐해주는 거. 어, 고마워. 이런 얘기 해주는 거거든. 이게 여자의 고유한 성질이거든. 자기가 원하는 남자한테 이런 식의 작은 칭찬을 받는 거, 여기에 보로로 떠는 거야. 그리고 침대에서 뜨거워지고. 알겠어? 꼭 기억해라. 안타깝게도 연애라는 건 어느 한쪽이 좀 더 빠져 있습니다. 보통. 알겠어? 근데 항상 그걸 여자가 더 빠져있게 만드는, 어? 그게 훨씬 우리 입장, 아니 심지어 여자 입장에서도 훨씬 좋은 겁니다. 하이퍼감이 충족을 해서 프로로 떠니까 자기가 빠져있는 게 훨씬 좋은 겁니다. 알겠어? 그게 관계를 더 찐득하게 만들어. 오케이? 그러니까 나중에 문제가 생겨도, 아, 그래 내가 사랑했던 놈이니까, 진심으로 사랑했던 놈이니까 내가 좀 더 어떻게 한번 해보자. 이런 게 어려운 일 닥쳤을 때 나온다니까. 이해 가냐? 이해가? 그래서 마카로 흐흐흐 쳐가지고 너한테 우선 매력을 느끼게 만들어. 그 다음에 여자한테 일치성 주고 여자 널 생각하게 만들어. 그 다음에 뭐야? 함부로 감정적 투자 날리지 마라. 알겠어? 여자는 너의 sexual market value, 특히 초반에 이제 특히 수시로 매겨보는데 여자가 네가 너한테 원한다고 막 이런 거 앙탈 부리던 얘기할 수도 있어. 당연히 스탠다드에 해당하는 부분, 앞에 얘기했던 것처럼 그런 부분들 괜히 쓸데없이 여자 그런다고 프로 떨면서 하지 말라고. 화들짝 놀라가지고 한 방에 무너져. 니네는 너무 약해. 단 하나의 C테스트 약하다고. 치현씨 졸래 길게 장문으로 설명하지. 장문을 길게 갈수록 더 항상 뭐야? 약자야. 약한 것엔 뭐다고? 약한 것엔 가치가 없다고. 여자가 항상 너를 쉽게 얻어낼 수 있는 그런 남자라고 생각하게끔 만들지 마. 생마 value를 낮추고 절대로 널 보면서 성적으로 달아오르지 않아. 성적으로 horny함, horny함을 느낄 수가 없습니다. 이것만 잘해도 솔직히 여자가 너랑 꾸준히 잠자리를 갖고 싶은 욕망을 만들 겁니다. 마카 삼 일째 파이팅 하는 걸로.